네, 안녕하십니까, 선우입니다. 지금 현재 겸빈님 항마력 이만 오천, 저번 영상에 올라왔던 겸빈님이랑 로터스 레이드를 가게 됐는데요. 지금 빠르게 일단 모아봤습니다. 넷마랑 암제, 이렇게 반각이랑 명속성 시너지 해가지고 일 파티 운영 들어가고요. 이 파티 같은 경우는 삼 페이지 로터스 들어가기 전까지 도움을 주실 도우미 분들입니다. 그리고 겸빈님 스펙을 한번 다시 설명해 드리자면 항마력이 무려 이만 오천이백팔십이십니다. 정말 높은 수치시고요. 참고로 장비 보시면은 중력 풀세트, 로로로, 그리고 광검이 아니라 대검까지 깔끔하게 전부 다 이십 강이세요. 제가 본 캐릭터 중에서 가장 완벽한 캐릭터가 아닐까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나게 강력한 스펙을 가지시고 계시고요. 당연히 전부 다 극마부시고 로로로 그리고 대검까지 당연히 극마부에다가 세팅 깔끔합니다. 그리고 명속성이시고 당연히 칭호도 플래티넘, 그리고 레벨이 이게 아마 제 기억상에는 팔 레벨로 기억합니다. 팔 레벨 맞고요. 팔 레벨이시고 레아 풀세트에다가 무기알파도 당연히 있으시고, 그리고 크리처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세팅이 완료가 되셨다는 거. 봉인 같은 경우는 현재 이거는 운의 영역이라서 아무리 과금을 많이 해도 얻어갈 수 없다는 거. 하지만 이 소켓에다가 유니크 세 개 깔끔합니다. 그래서 현재 버서커분 경빈님의 능력치는 무려 힘이 삼천칠백칠십사, 그리고 물공이 거의 삼만 사천이시고요. 거의. 그리고 가장 대단한 게 명속강이 백사십오십니다. 엠블렘이 워낙 레벨이 높아가지고 백사십오라는 거 정말 엄청난 스펙이라는 거 네, 알려드리면서 바로 레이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갑시다. <clears throat> 너무 좋아요. 이분이랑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너무 좋습니다. 어, 이분들 다 checking이 되면, 체크가 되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일 페이지 들어가 보고요. 저랑 넷마님은 진짜 완전 버프, 시너지용으로 데려간 거고요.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위쪽으로 갈게요. 겸빈님이 이 점 오 버서커시긴 한데 버서커라서 너무 기대돼요. 그래서 잡몹방은 빠르게 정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이라고 하셨고요. 기다릴게요. 오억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겸빈님이 스킬 세팅을 하신다고 해요. 오케이, 이 페이지 끝나고 하신다 합니다. 잡몹은 같이 처리해 드릴게요. 평타로만으로 다 죽이시는데 좋습니다. 와, 갈, 이게 겸빈님이 갈증으로만으로도 몹 정리가 다 된다 하셨는데 일단은 네, 일 페이지 보스고요. 저는 아니, 스킬 두 개 쓴 건가요? 각성기에다가 뭐 그냥 기본 스킬 쑤셔 박은 것 같은데 일 페이지가 그냥 끝나버렸어요. 다시. <clears throat> 아니 뭐야, 이렇게 끝난다고? 보통 저게 어중간한 스펙이 아닌 살짝 고스펙이어도 혼자 딜하면은 패턴을 보는 게 정상인데 그냥 혼자 다 부시고 있습니다. 아니 뭐야 이거, 이럴 수 있나? 와, 그냥 아웃백 한 방에 네임드 처리됐고요. 여기 방은 갈증으로 킬인가요? 오케이. <laughs> 이렇게 갈증으로 잡몹이 처리 가능한, 이거 광부할 때도 엄청나게 빠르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보스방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 페이지라서 당연히 한 방입니다. 이건 제가 하베스트만 깔아놓고 체력을 깎이는 걸 보고 싶은데, 아니! 갈증, 아니 뭐지? 각성기에다가 불소 한 방이 터졌어요. 보스가 천만 데미지를 그냥 순식간에 박아버리셨고요. 이러면은 삼 페이지 때 얼마나 강력할지가 그게 궁금한데, 참고로 삼 페이지 로터스에서는 솔딜입니다. 솔딜. 꽃게까지, 가재까지만 이 파티 분들이 도와드리고 삼 페이지 로터스는 솔딜 하실 거예요. 이 페이지도 들어가겠습니다. 가봅시다. 아니 이거는 일단 바로 저희가 오른쪽으로 진행할게요. 이 페이지 같은 경우는 완전 딜찍노 페이지죠. 그래가지고 진짜 아주 빠른 속도로 끝나지 않을까 싶긴 해요. 바로 딜 표시해놓고 갑시다. 이것도 갈증킬이 되실 거예요. <laughs> 갈증킬 그냥 갈증으로 잡몹이 그냥 다 죽여버린다는 거. 이거는 하베스트만. <gasps> 원이 일 점 몇 초 걸렸나요? 일 점 몇 초? 일 점 몇 초 만에 끝난 모습이고요. 와, 이거 뭐지? 일 점 몇 초라고? 제, 내가 본 것 중에 가장 빠른데? 바로 이 페이지 순식간에 돌아보겠습니다. <laughs> 산등성이보다 빠르죠? 웬만한 소과금 분들 배럭보다 빨라요. 산등성이 가는 거. 좋습니다. 선아, 아이고 짱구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그 현재 넷마랑 암제 이렇게 시너지 둘이서 하고 있고요. 명속강이시기 때문에 넷마 분을 데려갔습니다. 이것도 볼게요. 하베스트만. 끝났죠? <laughs> 그치, 이거지. 이 맛이지. 이 레벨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고려오름으로. 여기는 살짝 까다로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무적이 많아가지고 여기 보스몹은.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런 거. 오케이. 갈증으로 잡몹이 전부 처리돼요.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건데 갈증으로 처리가 됩니다. 붕상계획으로 처리가 되고요. 갑시다. 이 같은 경우는 제가 데들리까지만 쓰겠습니다. 데들리. 데미지가 아니! 어? 끝났다고?
아니 보스 아랑 메이스버스터가 일 초 컷이 당했어요. 아니 뭐지? 이게 되나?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스킬 박다가 그 메이스버스터가 무적되고 패턴을 쓸 줄 알았는데, 아니 그냥 일 점 몇 초 만에 그냥 보스를 녹여버렸었습니다. 이러면은 레이드, 이러면 일반 던전 수준 아닌가요? 그냥 완전 일반 던전 수준으로 그냥 다 부시고 계십니다. 바로 다음 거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당연히 똑같이 일 점 몇 초, 이 초, 이 초 안에 끝내버린 모습이고요. 바로 다음 거. 이 파티 분들은 당황스러울 거예요. 이 파티 분들 한 번 클리어할 때마다 저희가 한 세 개씩 클리어하니까 당황스러워 하실 것 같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질문 드릴게요. 크루 에픽 중력이랑 tactic은 tactic이 더 좋습니다. 중력을 가봤자 어차피 딜을 박는 포지션이 아니기 때문에 tactic이 더 낫다고 볼 수가 있어요. 크루 같은 경우는. 각성 아웃백이면 <laughs> 그러니깐요. 가, 각성 아웃백 지금 오케이. 충격 바로 그냥 죽여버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됐고요. 공허무덤까지 들어가도록 할게요. 저희가 좀 더 빨리 끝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가보겠습니다. 와, 벌써 아니 이 페이지가 이제 막 삼 분이 막 지날 갈랑 말랑 하는데 혼자 몇 개를 돈 거야? 다섯 개 도나요 이거? 가봅시다. 오케이, 끝났습니다. 이 페이지가 삼 분 몇 초 만에 끝났죠. 이것도 빠르게 카드 보고 가겠습니다. 삼 페이지가 가장 궁금해요. 겸빈님 같은 경우는 삼 페이지가 가장 궁금하다는 거. 오케이, 골카 감사합니다. 그리고 표정천님 축하드려요. 좋습니다. <laughs> 그냥 완전 쏠딜이다 보니까 데미지가 무진장하게 뽑혀버린 모습이고요. 삼 페이지 같은 경우는 아, 네, 삼십 초만 겸빈님이 삼십 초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삼 페이지 같은 경우는 들어가셔가지고 꽃게, 꽃게까지만 잡으시고 로터스 들어가시는 건 괜찮으면 로터스 들어가시고 그리고 그냥 도시면 되세요. 바로 삼 페이지 들어가 봐야 되겠죠. 속수만 사도랑. 아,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봅시다. 저희가 서쪽으로 갈게요. 서쪽이 좀 더 딜넣기가 편한 곳이기 때문에 서쪽으로 가겠습니다. 서쪽 삼 페이지 시작이고요. 저는 시너지, 넷마님도 명소 카이 시너지로 갑니다. 잡몹 처리 살짝만 하겠습니다. 그냥 아니다, 몹 체력만 보자. 이것도 <laughs> 이게 말이 되나? 아니 그냥 모든 몹이 그냥 다 녹고 있어요. 바로 꽃게 처리 가보겠습니다. 현재 천팔백만에서 시작하셨고요. 딜표를 데들리만 들어가. 아니 뭐야, 아니 아니 지금 이천만을 순식간에 박았어요. 아니 아니 지금 벌써 오천만 가까이 딜을 넣으셨고요. 패턴 바로 진입합니다. 얼음, 이거 얼음 패턴이라서 지워줄게요. 얼음 보호막이 안 깨졌는데 마지막 패턴 나왔어. 얼음 보호막만 어떻게 깨졌고, 얼음 보호막 깨졌습니다. 아니 데들리 써주고 지금 들어온 지 몇 초 됐나요? 레이브로 마무리. <gasps> 레이드, 레이브 한 방에 백삼십 줄?
로터스님께 맡기겠습니다.
거의 한 삼십 초 만에 꽃게가 죽은 것 같아요. 솔딜입니다, 솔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삼 페이즈 겸빈님 이 점 오이 버서커 분이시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하, 잡몹 처리만 좀 도와드릴게요. 잡몹 처리만. 그리고 네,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쇼군님 반갑습니다. 쇼군님 반가워요. 오늘은 겸빈님 레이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바로 저는 준비할게요. 이거 여기서 잡몹 처리를 하시고 계시고 상황판에서 바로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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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바로 건너뛰기 하고 딜 이천만에서 시작. 얼마나 얼마나 더 <gasps> 시작하자마자 시작하자마자 아니 바로 무적 패턴 나오겠죠? 시작하자마자 삼천만 순식간에 박으시고 벌써 패턴 솔딜입니다. 저는 그냥 거들어 드리기만 하는 거예요. 이런 거는 아, 제 돈 필요 없죠. 이와 같은 경우도 그냥 들어와서 카이 다시 리필 됐습니다. 레이브 갈증. 와, 아니 묵주기 한 방에 백 줄씩은 그냥 쑥쑥쑥쑥 다는 게 <gasps> 와, 말이 안 되는 수준이거든요. 일단 저희가 토네이도 이거 살짝 몰아주도록 할게요. 아니 순식간에 경로 한 방에 삼백만 데미지, 갈증 한 방에 거의 백만 데미지 들어가고요. <gasps> 레이징 퓨리가 이백만? 아니 오케이, 이렇게 여기서 패턴만 빠르게 받도록 할게요. 저희가 잘못 눌렀다. 오케이, 십자가 패턴 제가 갖고 있고요. 벌써 일억 돌파. 여기 나사 패턴 저희가 가져갔고요. 그리고 돌덩이 패턴 벌써 일억인데 일억 들어온지 일 분이 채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일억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는 돌 여기다 깔아드리겠습니다. 길 좀 편하게 하시게 여기다가 좀 깔아드리면서 좋습니다. 벌써 일억 이천 돌파 직전이시고요. 어, 깔끔합니다 진짜. 어, 오케이. 죽었고 다시 일어나서 시너지 드리고 벌써 이천 줄. 버서커가 이 정도 되니까 연기하는 게 웨폰 같네. 맞습니다. 순식간에 딜을 막 퍼부어가고 계시고요. 제가 여기서 십자 패턴, 땅바닥 패턴 끌어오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아니 일억 오천 돌파 시작한지 이제 막 이 분 됐나? 이 분 됐나요? 오케이. 레이징 퓨리 그리고 다시 <gasps> 와, 뭐야 이게?
벌써 무적 패턴 마지막 패턴이에요. 마지막 로터스 패턴이고요. 일억 오천칠백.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이거 궁상격 한 방에 거의 끝난다는 거. 하드 패턴 정도는. 와, 이게 말이 되나? 다시 카이 리필 됐고요. 일억 칠천 돌파. 일억 팔천오백 킬 남았고 끝나나요? 끝내나요? 지금? 지금 다 끝낼 타이밍이긴 한데? 갈증 한 방에 오십칠 막 달고 있고 평타에 그냥 오십칠 달고 있고 시작 패턴. 어, 컨트롤 좋으세요. 마무리 스킬은 레이징 퓨리로 삼 페이즈 솔딜 마무리 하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얼마나 걸렸나요? 삼 페이즈 시작하고 한 이 분 걸렸나요? 이렇게 삼 페이즈가 바로 끝나버린 모습이고, 골카 감사합니다. 아니, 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 페이즈 로터스에서는 솔딜입니다. 이억 칠천이시고요. 그리고 상세보기로 들어가서 서쪽에서 이렇게 일억 구천 박으셨고 동쪽에서는 이렇게 패턴만 지워주신 거예요. 패턴만 지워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의 완전 솔, 솔딜이죠. 시너지 둘에다가 버서커 한분 겸빈님이 이렇게.